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강한 이슈, 강한 종목을 발굴하는 이로운 전문가입니다. 자, 오늘 오월 이십육일 금요일이고요. 자, 여러분들께 오늘 리뷰해드릴 종목은 바로 이 한미약품입니다. 코드번호가 일이팔구사영. 자, 한미약품이 여러분들 오늘 이십구만 육천 원에서 지금 변동성이 나오고 있는데 최근에 이렇게 삼 일 연속 하락을 하면서 십일선을 이탈을 했어요. 다만 여기서 지금 거래량이 들어오면서 누군가는 지금 물량을 받아줬다라는 게 우리가 확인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렇다면은 이 주최자가 누구인지, 그리고 지금 최근 이슈를 보니까 국내 제약사 한미약품이 여기서 개발 중인 바이오 신약 랩스 triple agonist가 어, 확장을 통해서 혁신 가능성을 확대, 어, 확대하고 있다고 합니다. 자, 그렇다면은 앞으로 지금 이 그 한미약품이 추가적으로 지금 단기 지금 상승이 이어질 수 있는지, 어떠한 기업인지, 그리고 지금 어떠한 이슈가 있었는지, 그리고 이로운 전문가의 필살 종목까지 말씀드리기 전에 여러분들의 소중한 시간 딱 삼 분만 저에게 주시기 바랍니다. 자, 지금부터 저에게 여러분들의 소중한 시간 딱 삼 분만 주세요. 이 삼 분 동안 이번 달 여러분들의 주식 포트폴리오를 싹 바꿀 수 있는 내용 알려드릴 테니까 딱 삼 분만 집중하시고요. 이미 많이 급등한 거는 의미가 없습니다. 국내 주식은 세력들의 집단이에요. 힘이 있는 종목만 파악해도 쉬워집니다. 지금부터 여러분들의 소중한 시간 딱 삼 분만 투자하면은 큰 수익 봅니다. 자, 우리는 당일날 바로 급등할 수 있는 종목 또는 강한 종목을 발굴해서 맥점에 들어가요. 무슨 말이냐? 좋은 종목을 초기에 발견을 해야 한다는 거죠. 여러분들의 계좌 수익을 바꾸고 싶으시다면은 이제 출발하는 주식을 사야 한다는 겁니다. 우리는 다음 포트폴리오를 구성해야 한다는 거죠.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자, 근데 다음 어떤 섹터가 올라갈지, 어떤 종목이 이제 시작을 해서 급등할 수 있는지 여러분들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 제 개인 번호로 문자 주시면 된다고요. 자, 저는 언제 알려드려요? 아침 여덟 시 삼십 분에 급등 예상 이슈가 발송이 되고요. 여덟 시 사십오 분에 급등 예상 종목이 발송을 해드립니다. 자, 이렇게 당일날 부각이 될 수 있는 이슈와 관련주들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어요. 이 중에서 또 선별을 해서 종목을 알려드린다는 겁니다. 많이 알려드리지도 않아요. 탑 투, 딱 두 개만 여러분들 아침에 발송을 해드린다는 거죠. 자, 실제로 제가 파이버 프로, 그 다음에 뉴로메카 이렇게 딱 두 개만 알려드렸어요. 언제? 오전 여덟 시 사십팔 분 아침에 무료 추천 급등주 딱 두 개만, 탑 투만 알려드렸습니다. 파이버 프로 여러분들 이날 십 퍼센트 이상 수익 받고요. 그 다음에 뉴로메카도 사 퍼센트 이상 수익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종목만 사셨어도 크게 수익을 볼 수 있었다라는 거죠. 자, 당일날 거래량이 크게 들어왔다는 것은 절대 개인들만의 물량으로 올릴 수가 없습니다. 이미 많이 급등한 거는 개인들의 물량으로 올릴 수는 있겠죠. 하지만 이제 초기에 시작하는 종목, 이제 여러분들 초기에 시작하는 종목들은 절대 개인들의 물량으로 올릴 수가 없어요. 그래서 힘이 들어오는 종목들 중에서 앞으로 크게 상승할 수 있는, 급등할 수 있는 종목을 선별을 해서 맥점 라인, 목표 라인, 대응 라인까지 모두 알려드릴 거예요. 바닥에서 좋은 종목들을 잡아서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 이상 수익을 봐야 내 계좌의 앞자리가 바뀌거나 숫자 영이 하나 더 붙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여러분들 입맛에 맞는 종목 또는 둘 다 원한다 하시는 분들 이렇게 다른 분들처럼 숫자 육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번호는 상하단 배너에 번호가 있어요. 밤낮 상관없이 영상 보시고 문자 보내셔서 계좌도 바꾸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최근 이슈 보면은 한미약품이 지난 십구일부터 이십사일까지 미국 워싱턴 디씨에서 열린 미국 흉부학회 국제 컨퍼런스에서 어, 그 이 뭐죠 여러분들? 랩스 triple agonist 이 특발성 폐섬유증 치료제로 개발할 수 있는 가능성을 확인한 이거를 연구 결과를 한 포스터를 발표했다고 합니다. 자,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이 한미약품이 지금, 어, 지금, 어, 글로벌 임상 이상을 통해서 이 비알코올, 어, 성지방 간염 이거를 치료제를 개발 중이고 동시에 아이에프피 등 희귀 질환 영역에서도 가능성을 탐색하고 있다라는 거죠. 자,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지금 이제 할, 할 일들이 많은 우리 한미약품인데, 자, 그렇다면 이 한미약품이 도대체 어떤 회사인지 우리가 알고 그 다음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미약품은 의약품 제조 및 판매 사업을 영위하고 있으며 연결 종속 회사가 각 기업을 하나의 사업 부문, 의약품, 원료 의약품, 해외 의약품으로 구분하고 있다라는 거죠. 자, 그렇다면은 지금 주요 제품 및 서비스를 보시면은, 자, 여기서, 어, 이제 의약품이 있고 원료 의약품 그리고 해외 의약품이 있는데 여기서 가장 큰 좀 매출이 나오고 있는 게 바로 이, 어, 이 씨에프디라는 거죠. 원료 의약품 쪽에서 가장 큰 또 이제 비중을 담당하고 있는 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매출 및 실적, 어, 그 수주 상황을 보시면은, 자, 여기에서는, 어, 보시다시피, 음, 이제, 어, 아까 말씀드렸듯이 여기 이제 그 원료 의약품, 어, 시럽제도 여러분들 개, 어, 좀 많이 있죠. 그래서 의약품 쪽에서, 어, 시럽, 그 다음에 캡슐제, 그 다음에 원료 의약품 쪽이 가장 큰 또 매출 실적을 내고 있고, 그 다음에 수출 면에서는 이제 주사제 외 이쪽 이제, 어, 품목이, 어, 그, 어, 이제 일단 가장 큰 매출 실적을 내고 있다. 여러분들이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한미약품의 재무 현황을 보시면은 오늘 기준으로 시가총액은 삼조 칠천육백이십사억 원이고요. 유동 주식수 비율은 오십칠 점 칠공 퍼센트라는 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주주 현황을 보시면은 한미사이언스 외 일 인이 가장 큰 또 지분율을 확보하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연기금에서 두 번째로, 어, 지분을 확보하고 있는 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다라는 거죠. 자, 재무제표를 보시면은 작년 같은 경우에는 이제 매출액이 일조 삼천삼백십오억 원, 영업이익이 천오백팔십일억 원, 그리고 당기순이익이 천십육억 원으로서, 어, 굉장히 좀 증가한 것을 특히 확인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제 재무상태표를 보시면은, 자, 자산과 자본은 변동사항은 크게 없습니다. 그리고 이제 유동비율과 부채비율을 보니까, 어, 둘 다, 어, 이거 유동비율은 좀 이렇게 좀, 어, 줄어드는 것을 볼 수 있고, 부채 비율도 오히려 이렇게 좀 줄어든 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다라는 거죠. 자, 그렇다면 지금 현재 주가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제, 어, 한미약품을 좀 보시면 좀 크게 보겠습니다. 자, 주봉상 보시면은, 자, 어느 부분에서 지금 지켜주고 있는지를 보니까 딱 여기서 지금 우리가 지켜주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다는 거죠. 자, 여기를 지켜주고 상승했을 때, 여기 지켜주고 상승했을 때, 그리고 여기 그 다가오기 전에 상승했을 때, 그렇다면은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 거는, 자, 여기서 계속해서 저점이, 저점이 계속해서, 어, 높아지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다는 거죠. 그러면은 지금 여기가 우리가 바닥권인 거는 알겠는데, 그쵸? 바닥권인 거는 알겠는데, 그 다음 이제 두 번째 바닥권이 어디냐? 저점은 높아진 다음에, 그러면은 그 다음 바닥권이 이제 바로 이십팔만 원이라는 거죠. 이십팔만 원 위에서 조정세가 나오더라도, 어, 한미약품은 충분히 이렇게 단기, 이렇게 반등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다는 겁니다. 예, 여기까지. 한미약품은 지금 바닥권을 다지고, 어, 상승세를 지금 추세를 이어가고 있는 지금 모습을 우리가 볼 수 있다는 거죠. 자, 월봉상에서도 보시면은, 자, 월봉상에서 보시면은, 자, 이게 급등을 하고 하락을 하고 다시 급등을 하고 하락을 했습니다. 그럼 이제 점점 이제 고점은 낮아지고 있긴 해요. 그러면서 이제 저점도, 저점도 지금 높아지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어, 이, 어, 이 고점과 저점이 낮아지고 있는 상황에서 우리가 지금 이 여기가 이제 바닥권이라는 거 확인할 수 있고, 여기에서 이제 매물대가 나오는 것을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지금 이 박스권이 여기에서 흘러가고 있는 것이고, 여기를 이제 거래량 들어왔을 때 뚫으면은 여러분들, 어, 기대감도 당연히, 어, 들어올 테고 호재거리도 있기 때문에, 어, 충분히 이, 이 박스권을 뚫을 수 있다라는 거죠. 음, 이해되시죠 여러분들? 그래서 이 단기적으로 여러분들이 보실 때는 이십구만 이천 원, 어, 그 이십구만 이천 원에서, 어, 좀 변동성이 나오면서, 어, 상승세에 이어, 이어질 수는 있고, 다만 이제 이십구만 원을 이탈하면은, 어, 기존에 좀 보여 계신 분들은 좀 비중 축소하는 게, 어, 좋지 않을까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다만 여기를 지켜주면은 다시, 어, 다시 이제 반등세를 이어갈 수 있다라는 거죠. 어, 이해되셨죠 여러분들? 자, 그럼 이렇게 영상 마무리 하겠고요. 자, 마지막으로 한 번 더 말씀을 드릴게요. 제가 당일날 부각이 될 수 있는 섹터와 이슈, 그리고 관련주들 포함해서 종목을 딱 두 개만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제 이기는 싸움을 해야 되는 거고, 이 이길 때를 아는 것도 실력이에요. 그런 것들은 저 이론 전문가가 충분히 도와드릴 수 있으니까 아침에 당일날 바로 수익날 수 있는 종목 원하시는 분들, 그리고 이론 전문가의 필살 종목까지 원하시는 분은 제 개인 번호 공일공 팔공칠칠에 사팔사이에 숫자 육입니다. 당일날 저희 선별 종목 받으신 분들 모두 수익 내셨으면 좋겠고요. 여러분들 모두 조-, 즐거운 주말 보내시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이론 전문가였습니다. 감사합니다.